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십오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 번 문, 어, 지문에서 에, 한 문장을 골랐습니다. 보통 고등학교 일 학년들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부교재로 포함되는, 어, 모의고사 지문이죠. 보통 한 여덟 개 내외 정도가 선택되는데, 아, 제가 지도하는 학생 학교에서도, 어, 학생들이 이 유월 고일 모의고사를 부교재로 선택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다가 오늘 강의 역시 이렇게 문장을 뭐로 시작합니까? 동사에 아이엔지 붙은 형태로 시작하는, 어, 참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제 그 영상 중에서 키워드로 뭐가 많이 나오냐면 명사라는 부분이 키워드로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또 분사 구문이 많이 나옵니다. 이 명사는 제가 명사구, 명사절 이런 의미에서 많이 나오고요. 분사구문은 사실 중요하지, 어, 많이 빈출은 합니다. 영어 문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어, 이거를 진짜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어렵게 자꾸 몰고 가는 그것 때문에 제가 답답해서 분사구문 이렇게도 설명해보고 저렇게도 설명해보고, 제발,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분사구문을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해하려고 해보십시오. 누구처럼요? 원어민처럼. 원어민은 이해하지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분사구문뿐만 아니라 우리는 영어 문장을 뭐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영어 문장을 이렇게 딱 보면 아래와 같이 뭘 하고 싶습니까? 해석을 한다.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거의 반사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이 동사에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문장이 분사구문이냐 동명사냐 뭐 이렇게 따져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영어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더 쉬운 문장으로 볼게요. 문장이 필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일 번과 같은 접근법이 있고 이 번과 같은 접근법이 있습니다. 일 번은 긴 하루로 피곤함을 느꼈기 때문에 이 문장을 보고 어떻게 as라는 걸 생각해냅니까? 그죠? 원어민은 이거 없고 이거 없어도 이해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근데 우리식으로 해석을 하려니까 여기까지 feeling 딱 보고 쭉 보고 아, 여기 컴마가 있구나. 그래서 이거 분사구문이네. 분사구문이면 또 반사적으로 어떻게 해요? 어, 접속사 찾아야겠지? feeling의 주어를 또 찾아야겠지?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을 뭘로 만듭니까? 부사절로 만들어요. 부사절로. 왜? 해석을 하려니까. 긴 하루로 피곤함을 느꼈기 때문에 컴마 그녀는 곧장 잠자리에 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려면 없어진 접속사와 주어를 찾아야 돼요. 근데 원어민은 그렇게 안 읽는단 말입니다. 원어민은 그렇게 이해 안 해요. 여기서 as와 she가 생략됐다 못다 이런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읽습니다. 우리말로 제가 적어볼게요. 어, 긴 하루로 피곤함을 느꼈다. 그녀는 곧장 잠자리에 들었다. 차이가 뭐예요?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feel이 feeling이 됐을 뿐인데 그냥 이 형태 무시하고 피곤함을 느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After the long day, 오랜 긴 하루 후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거를 분사 구문이고 뭐 동명사고 이렇게 생각 안 한단 말입니다. 원어민은. 자, 그럼 여기를 볼까요? Traveling around the world예요. 자, 또 ing로 시작했죠? 그런데 여기를 딱 봐요. 아, 이거 is 앞에 있는 주어니까 동명사로 해석해야지. 그러면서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합니다. 해석을요. 동명사라는 판단을 하고 나니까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근데 원어민은 이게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이런 개념이 없어요. 그냥 세계 일주를 한다. 나의 꿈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래 거 볼까요? Traveling around the world. 여기 컴마가 있으니까 아, 이거 동명사로 하면 안 되고 분사구나. 분사 구문으로 해야겠네. 그럼 또 자동적으로 뭐예요? 접속사 찾아야 되니까 뒤에 다 읽고 아, 이게 동안이라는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가 있겠구나. 그래서 접속사 while이 필요할 거야. 주어는 뒤를 보니까 I가 있으니까 I를 써야겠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렇게 절로 바꾼단 말입니다. 원어민은 while I was traveling 여기서 while 없어도 되고 I도 없어도 되니까 없애고 traveling 이렇게 한 거예요. 그걸 왜 굳이 이렇게 부사 절로 만든다고 학생들이 골치 아프게 만드냐고요. Traveling around 이 뒤 보지 말고 똑같이 뭐예요? 여기 똑같이 traveling around the world가 문장 앞에 나오면 세계 일주를 한다. 세계 일주를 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계 일주를 한다. 나의 꿈이다. 무슨 말인지 알죠? 해석은 이상해요. 우리말은 이상해요. 세계 일주를 한다? 나는 많은 친구를 사귀었다. 그죠? 충분히 이해되잖아요. 세계 일주를 한다와 나는 많은 친구를 사귀었다의 둘의 관계를 굳이 while이라는 접속사를 넣어서 해석을 안 해도 이렇게 이해를 해도 충분히 되잖아요. 그러니까 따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분사구문, 동명사 이런 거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받아들이고 이해하면 되잖아요. 영어를. 여기를 볼까요? Putting 이것도 뒤를 쫙 보는 거예요. 아, 여기 동사가 있구나. 그러면 이거 동명사네. 그래서 현관 옆에 여기도 putting도 못 읽어요. 여기서부터 읽는 거죠. 이제 첫 단계가 이런 단계예요. 다 앞에 나왔으니까 putting이 나왔으니까 동명사냐 분사냐를 판단하려니까 뒤를 보자. 이게 일 단계입니다. 동명사네. 그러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또 못 읽어요. 여기를 했습니다. 현관문 옆에 쓰레기통을 하고 아까 동명사라고 판단했죠? 그러니까 두는 것이 이렇게 해석을 한단 말입니다. 해석을. 이러지 말고요. 여기는 주어가 없어졌어요. 근데 그 주어가 모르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가 없지만 둔다 이렇게 그냥 동사처럼 해석하는 거예요. 뭐를 둬요? 쓰레기통을 어디에? Next to our front door. 현관문 옆에. 만든다. Mail sorting을 목적어죠. Slightly more convenient 하게 만든다. 더 편하게. 그리고 등위 접속사죠. 나는 stopped 그만두었다. 뭐를요? Procrastinating 미루는 것을. 뭘요? 이 잡일을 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putting을 어, 이 putting의 주어를 찾으려고 막 한다면 어디까지 가야지 주어가 나와요? 이 putting의 주어는 I였어요. 그럼 여기까지 다 읽고 어 현관 옆에 쓰레기통을 내가 두는 것이 이렇게 해석하나요? 아니잖아요. 원어민은 그렇게 안 한다고요. 이게 동명사인지 거듭 얘기하지만 모르겠어요. 아는 사람은 영문법을 좀 공부한 사람이죠.
그래서 제가 음, 옛날에 강의를 할 때요, 원어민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 이거 어떻게 이해하냐? 그랬더니 그때 네 명 정도 있었는데 세 명은 설명조차 못해요. 이거를 자기가 어떻게 이해하는지 몰라요. 근데 한 외국인이, 한 미국인이 어, 연대 어학당을 다녀가지고 그때 이거를 분사 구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머지 세 명은 동명사가 영어로 gerund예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 단어를 처음 봤대요. Gerund인지 gerund라고 읽어야 될지 모른다고 했더라고요. 물론 그 세 명 아주 소수의 원어민이지만 그 사람들이 원어민을 대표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동명사라는 gerund가 무엇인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그 사람들이 원어민이에요. 그리고 어, 분사는 participle이죠. 이거는 더더군다나 몰라요. 그냥 우리만 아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영어를 잘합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어민처럼 읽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원어민처럼 멋지게 speaking 하려고 노력하는 것만큼. 그래서 절대 분사구문이다, 동명사다, 문장 앞에 나오는 거 이런 걸로 어, 불편함 내지는 겁먹음 내지는 골치 아픔, 아, 접속사하고 주어 찾아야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동사처럼 받아들이면 영어에서 분사구문이라는 그 큰 짐스러운 거 자주 나오는데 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분사구문 이제 그만 설명하려고 그래요. 아무리 이렇게 하더라도 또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뭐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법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없어진 접속사 찾고 없어진 주어 찾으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 강요할 문제는 아니고 편리함의 문제죠. 자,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제 시험도 곧 임박했고 이러다가 또 중요한 문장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 강의의 어, 기본 기조는 직독직해하자. 쉽게 얘기하면 원어민처럼 읽자는 겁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그리고 어, 아주 아주 뻔한 영어입니다. 어, 영문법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영어 단어 많이 외우십시오. 영어 단어가 골, 결국 어, 영어 실력입니다. 그러니까 지치지 않고 계속 서른 개씩, 서른 개씩을 열 번씩 소리내서 읽는 이런 작업만 하다 보면 영어에 익숙해집니다. 자, 이 문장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질문거리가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요. 의견 남겨주십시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